먼저 무드를
안녕하세요, 몬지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요, 바로 짜잔! 인어공주 대형 피규어예요. 이 아이는요, 상하이 디즈니랜드에서 구매한 아이예요. 자, 보시면 인어공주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모두 아시는 너무나 유명한 장면이죠. 바로 키스더걸입니다. 우리 인어공주가 왕자님의 진실된 사랑의 키스를 받으려고 세바스찬이랑 플라운더랑 그리고 온갖 동물들과 함께 작전을 짜서 왕자님의 키스를 받기 위해서 노력했던 바로 그 유명한 장면이죠. 짜잔! 이 제품의 full name은요, 에리얼 디럭스 기프트 세트입니다. 제목 이름에는 키스 더 걸은 없는데 그냥 이 장면이 키스 더 걸이라서 저는 얘를 키스 더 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지금 화면으로 크기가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엄청 큰 아이예요. 이 박스 기준으로요, 가로 길이는 무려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는 삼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는 사십 센티미터, 대략적인 길이입니다. 자, 그럼 한번 박스를 개봉해 볼게요. 자, 양옆에 테이프를 제거하시고 그리고 뒷면에서 박스를 오픈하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그냥 잡아 당기니까 이 종이만, 이 양옆에 있는 종이만 이렇게 벌어지지 정작 이 가운데는 딸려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하고 빳빳한 아이로 살짝 이 틈새에 넣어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뒤로 밀어준 다음에 손으로 같이 도와서 빼냅니다. 여기도 자라던가 칼 뭐 이런 걸 이용해도 돼요. 그래서 조심조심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 자, 뽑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자, 얘는 이렇게 열었다고 끝이 아니고요. 이렇게 끈 다음에 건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들어 올려야 되는데, 자, 들어 올려야 되는데 여기 좀 조심조심해서 올리셔야 돼요. 양옆을. 얘가 좀 무겁거든요. 아니면 살짝 눕혀서, <laughs> 눕혀서 꺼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짜잔! 자, 이렇게 박스에서 꺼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종이에 이 피규어들이랑 그리고 배라든지 아니면 여기 보이시는 두 벌의 옷 전부 다 꽁꽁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윗부분도 뭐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져 있고요. 여기 뒷부분에도 이렇게 철사 보이시죠? 이렇게 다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막 흔들어도 절대 떨어지거나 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피규어를 꺼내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 겉박스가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짠! 이렇게 윗뚜껑? 윗뚜껑 정도는 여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이 박스에서는 이 피규어를 분리하지 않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박스 자체가 여기 다 전부 다 배경이 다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그림 배경으로 두셔도 충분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석구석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바닥에 보시면은 이렇게 애기 플라운더가 지금 이렇게 물을 뿜고 있죠? 음, 플라운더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무드 잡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바스찬은 <laughs> 여기 벽에 매달려 있어요. 왜 벽에 <laughs> 매달려 있지? <laughs> 마치 공중에 떠 있는 이런 느낌인데, 아무튼 뭐 어쨌든 이 노래를 부르는 거의 주인공이 세바스찬이니까 정 가운데 이렇게 딱 붙여놨나 싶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우리 에리 왕자님. 에리 왕자님은요, 지금 어딘가 앞을 보고 있는 그런 시선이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손과 손이 전부 다 갈색 철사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왕자님을 만약에 이렇게 꺼내고 싶으시다, 분리하고 싶으시다 싶으시면은 철사 두 개를 분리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 잘 안 보이겠지만 이 장화 신고 있는 여기 부츠, 여기 까만 부츠 윗부분에도 하나 더 고정되어 있는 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분리해 주셔야 마지막으로 탈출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노는요, 이렇게 철사로 고정되어 있는데 이 철사들을 분리하면 이 노는 실제로 움직여요. 그래서 여기 노를 꼽는 이 부분에다가 노를 딱 장착시켜가지고 영차 영차 <laughs> 노를 저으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인어공주. 인어공주는 여기 허리 부분의 철사가 이 뒷부분 쭉 해가지고 여기 뒷판에 철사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물 분수 같은 것들이 계속 다 있죠. 얘네들이 이 개구리가 입에서 쭉 뿜고 있는 건데 얘네들 분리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이동 중에 얘네들이 분리됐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꽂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인어공주 옆을 보시면요, 이렇게 옷이 두 벌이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옷은 인어 버전에, 그리고 이 옷은 이제 우리 왕자님이 이제 또 약간 이제 마법에 걸려가지고 바네사가 에리얼인 줄 알고 이렇게 청혼하고 결혼할 뻔 하잖아요. 그때 입고 있던 옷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에리얼 옷을 한번 갈아입혀 볼게요. 자, 먼저 처음 입고 있는 옷은 키스더걸에서 보여지는 바로 그 푸른빛의 원피스 드레스입니다. 짠! 요 에리얼이요, 약간 구체 관절 인형처럼 손도 이렇게 손목 이렇게 돌아가고요. 팔꿈치도, 그다음에 어깨도 다 돌아가요. 삼백육십 도. 근데 지금 옷 입고 있어가지고 제가 삼백육십 도를 다 돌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돌아갑니다. 그리고 허리도 <laughs> 이렇게 약간 <laughs> 접영하는 물고기처럼 허리도 되고요. 무릎도, 무릎도 굽혀집니다. 근데 지금 여기 요 안에 보시면은 요렇게 종이로 이렇게 감겨 있더라고요, 포장이. 근데 요거 종이를 분리해내시면, 아, 무릎은 안 되네요. <laughs> 무릎은 안 되고 발목도 안 되네요. 네, 그냥 허리랑 여기 이제 골반 정도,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골반, 네, 골반 정도 이렇게 굽어지고요. 허리, 음, 허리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거는 안 되네요. 자, 뒷모습 한번 볼까요? 짜잔! 이렇게 굵은 웨이브로 잘 말려 있죠? 그리고 앞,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한 뭉탱이 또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뒤에 요거 리본. 리본도 너무 이쁘죠? 자, 그러면은 요걸 한번 먼저 요 핑크 드레스로.
아까 다리는 무릎이나 발목에 관절이 없는데 손은 손목, 팔꿈치, 어깨 이렇게 관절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옷을 갈아입힐 때 만약에 관절이 없었으면 저는 옷 갈아입히다가 때려쳤을 것 같아요. <laughs> 이 옷 갈아입히는 게 은근 어렵더라고요. 제가 너무 조심스럽게 다뤄서 그런지 이 옷에다가 이렇게 손 넣고 이렇게 빼고 막 이렇게 하는데 조금 예민해지더라고요. 음. 그래도 다행히 이 손목이나 팔꿈치, 어깨 이런 데가 유연해가지고 쉽게 입힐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옷 갈아입으니까 어떠세요?
에리얼 이쁘죠? 바네사보다 이쁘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에리얼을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바네사가 솔직히 미워요. 바네사도 우리 디즈니의 유명한 빌런 중에 하나죠. 정말 엄청 인기 많고 또 바네사 피규어나 뭐 이런 굿즈들이 잘 안 나오는 바람에 또 가격대도 좀 있고, 네. 아무튼 저는 <laughs> 에리얼이 제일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에리얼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아까 파란 드레스를 입었을 때는 약간 냉미녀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 이렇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핑크 드레스를 입고 있으니까 우리 에리얼의 매력이 한층 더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것 같아요. 짠! 이 드레스가 살짝 오프숄더 느낌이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우리 에리얼의 어깨 라인도 뽐내보았어요. 얘를 원래는 더 이렇게 올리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laughs> 옷을 잘못 입힌 건지 이렇게 끝까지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오프숄더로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치마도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죠. 여기 안쪽에는 엄청 반짝이 반짝이, 그리고 이제 겉에는 이렇게 부들부들 실크 느낌의 핑크색 드레스가 있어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짠! 아, 그리고 우리 에리얼은 지금 어떤 신발을 신고 있냐면요, 까만색 플랫 슈즈예요. 근데 이게 바닥에 굽도 없고 정말 그냥 발바닥이 그냥 딱 이렇게 평평해요, 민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laughs> 약간 검정 고무신 같은 그런 느낌의 신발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발에 이렇게 다 투명한 고무줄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이게 없으면 신발이 훌러덩 벗겨져요. 한번 벗겨볼게요. 음. 자, 고무신을, 고무줄을 딱 분리하니까 신발이 이렇게 훌러덩 벗겨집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은 이렇게 발가락도 디테일이 다 표현돼 있어요. 이렇게 약간 반짝이 묻어있다. 음. 그리고 여기 에리얼, 에리얼은 인어에서 사람이 된 지 며칠 안 됐잖아요. 그래서 발이 정말 애기발처럼 너무 부들부들해요. 마지막으로 인어 버전의 드레스를 입혀볼게요.
마지막 옷으로 드디어 갈아입었습니다. 자, 어떠세요? 정말 인어 같나요? <laughs> 근데 이 옷을 입히실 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일단 이 옷이 엄청 얇아요. 엄청 얇고 약간 좀 힘이 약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 옷에 원래 이 안에 형태를 잡아주려고 이렇게 긴 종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끄집어내고 발을 넣는데 발을 그냥 쑥 넣으면은 이 발에, 그러니까 발이 옷 안에 딱 걸려가지고 이제 옷이 이렇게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늘어나게 되면은 이 겉에 이 비늘 모양이 지금 다 프린팅 되어 있는데 그게 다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좀 안 이쁘게 돼요. 그래서 발 넣고 조심스럽게 발을, 그러니까 인형을 옷에 구겨 넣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인형은 가만 냅두고 옷을 이렇게 조금씩 살살살 이렇게 여기 올리고 여기 올리고 이런 식으로 살살 끌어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인어공주 이 팬티가 이렇게 그냥 이 피규어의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색칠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 그 파란색 팬티가 안 보이게 하려면은 이 드레스를 좀 약간 좀 치켜 올려야 되는데 얘를 또 너무 치켜 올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이 드레스의 요 발끝 부분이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laughs> 이 드레스의 발끝이 이렇게 딱 거의 끝에까지 제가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당겨 입어야 이 인어공주 에리얼의 팬티 라인이 안 보여요. 근데 또 이걸 또 너무 당기면, 너무 당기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세로로 약간 줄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옷이 너무 이게 당겨져 가지고 약간 늘어난 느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옷에 이렇게 인쇄, 프린팅 되어 있는 이 초록색 비늘이 이렇게 다 이렇게 다 갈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조금 조심하셔가지고 옷 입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엄청 조심스럽게, 엄청 조심스럽게 에리얼 옷을 입혀봤습니다. 짠. 근데 뭐 그런 거 빼면은 여기 프린팅 된 게 약간 반짝반짝 펄감도 있고 해서 진짜 약간 생, 정말 진짜 생선 비늘 느낌? 음, 이뻐요. 여기 꼬리도 이렇게 망사로 포덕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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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어, 얼굴을 가까이 봤을 때 약간 얼짱각도? 음, 얼빡샷? 음.
그 정말 에리얼, 그러니까 인어답게 정말 사람 홀리는 게 장난 아니거든요. 얘가 정말 얼굴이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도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인어공주, 이 딱 이런, 이런, 어, 인어의 옷을 입고 한정판 피규어가 나온 거 있는데, 이제 걔는 이제 좀 더 화려해요. 그 한정판 뭐 엘사나 안나처럼 이제 속눈썹도 이렇게 있고 막 옷이나 이런 뭐 메이크업이 엄청 화려한데, 얘는 그거에 비해서는 따로 속눈썹 붙어진 것도 없고 그냥 뭐 메이크업도 약간 수수한 것 같지만 워낙 본바탕이 이쁘니까 그냥 이렇게 거의 쌩얼 같은 모습에서도 사람을 홀리더라고요. 자, 제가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라방에서도 한번 이 에리얼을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정말 저뿐만 아니라 라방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 에리얼, <laughs> 이 에리얼에 반해가지고 진짜 정말 뻥 안 치고 십 분 넘게 그냥 이렇게 얼굴만 보고 있었어요. 그냥 얼굴만 보고 그냥 넋을 놓고 그냥 와 이쁘다 다들 이 말만 하셨어요. 다 너무 이쁘다고. 에리얼 감상 타임. 아주 안구정화가 되는 모습이죠. 살짝 이렇게. 호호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에리얼이에요. 여기 이렇게 이 붉은 머리가 이 하늘색 머리 리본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자, 박스 채로 보관해도 이쁘고 개봉을 해서 보관해도 이쁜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키스더걸 에리얼 디럭스 세트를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몬드마켓.